그냥 작년에 이제 아예 시작부터 연초부터 말까지 되게 끊임없이 활동을 했던 것 같고, 그만큼 이제 또 마크에게 많은 든든함과 뭔가 고마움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어쨌든 활동을 한다는 그 자체가 너무 좋은 일이고 뭔가 계속 볼 수 있으니까 좋은데 그냥 마음 놓고 편하게만 볼 수 있는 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. 뭐 어쨌든 뭐 앨범 구매도 있고 뭐 어쨌든 뭐 막 앨범을 열심히 샀는데 막 포카가 막 제가 안 나올 수도 있고 막 그럴 수도 있잖아요. 그럼 또 뭐 하나 사게 되고 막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, 이거 생각만 한 건 아닌데 뭐 이건 예를 든 거지만 어쨌든 그 모든 걸 생각했을 때 이제 뭐 돈의 부담도 없이 그냥 진짜 어쨌든 음원 나오고 영상 있는 그런 눈과 귀가 둘 다 즐길 수 있는 거를 마크에게 해줘야겠다. 작년에 말에 꼭 나오기를 했었는데 뭐 워낙 약간 바쁘기도 하고 해가지고 너무 그거에 이제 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진짜 진짜 고마워요.